쓰리디 스케치에서 선 누르시고 원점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지금은 와이제트 평면이고요. 위쪽으로 클릭 하고 옆으로 올 건데 얘는 지금 와이제트로 그대로 해도 돼요. 아까는 엑스와이였었잖아요. 와이제트로 두시고 옆으로 옮긴 다음에 이제 이쪽 방향으로 갈 거라서 탭 버튼 눌러서 이쪽 방향으로 클릭. X, 제트엑스 평면에다가 길게 클릭 하고 대각선으로 그릴 건데 대각선은 이렇게 그림, 이렇게 그림을 그릴 거예요. 지금 제트엑스 평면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그림이 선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대각선으로 그리면 이 선상에서 놀게 돼요. <laughs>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각도를 내리고 싶다 하면은 탭 버튼 눌러서 이쪽 옆 평면에다가 그림을 그려야 밑으로 내려오겠죠. 음, 그래서 엑스와이 평면에다가 그림을 클릭, 대각선으로. 그리고 다시 탭 버튼 눌러서 이쪽 와이제트 평면에다가 클릭. 그러니까 얘가 쓰리디 상에서 그림을 그리니까 그 공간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방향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면, 어, 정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면 더 헷갈리시죠? 대각선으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면 돼요. 이렇게 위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이렇게 되셨어요? 되신 분들은 우리가 쓸 스케치는 이 세 개의 스케치라서 처음에 그렸던 두 개 스케치는 위치 잡기용이에요. 이 두 개 스케치는 보조선으로 바꿔주세요. 하고 치수 줄게요. 진행량 치수 해서 첫 번째 보조선 치수는 삼 점 이오예요. 삼 점 이오. 두 번째 보조선 치수는 삼입니다. 그리고 이 긴 선, 세 번째 선은 길이가 십 점 오예요. 그 다음에 이 대각선의 값은 삼 점 이오고요.
이 선과 이 대각선의 각도를 줄 건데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잠깐만. 다른 거 구속 먼저 할게요. 이 끝점이 어디까지 돌출이 될 건지 이런 거를 정해줘야 되는데, 어, 이 끝점은 정면이랑 점이랑 닿도록 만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 점이 정면까지만 나갔으면 좋겠어요. 거리가. 그래서 이 점 선택하시고 정면 선택 해보면 평면상이라는 구속이 나옵니다. 평면상은 이 점이 이 평면상에 있겠다라는 구속이에요. 평면상 누르면 거리가 좀 조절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대각선과 정면 선택해서 얘네들은 수평한, 그 평행한, 그러니까 얘가 허공이니까 이렇게 좀 앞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잖아요. 정렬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좀 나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정면이랑 평, 평행하게 만들겠다 라는 의미로 이 선과 정면 선택해서 평행 쪽을 합니다. 그리고 치수로 얘랑 얘 선택해서 여기 사이 각도가 사십오 도로 줄게요. 대각선과 선 선택해서 사십오 도. 완전 정리가 되었고요. 여기 알 값 추가할게요. 필렛. 스케치 필렛 선택해서 필렛 변수를 이로 설정하고 여기 꼭지점을 선택합니다. 확인하시고 밑에는 일 점 이오 주고 여기 점 선택 확인 하면 스케치가 완성됐어요. 다 되셨어요? 네. 스케치 종료 해주시고 아까 우리 스프링 모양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지금 이 부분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게 빙글빙글 말리는 부분들은 나선형 곡선 이용할 건데 나선형 곡선은 동그라미 스케치가 필요합니다. 나선형 곡선 출발하는 위치가 여기일 거라서 여기다 그림을 그릴 건데 지금 면들이 이렇게 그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면이 없으니까 정면을 오프셋 시켜볼게요. 정면 선택하시고 컨트롤 버튼 누르고 drag and drop으로 좀 띄워놓은 다음에 제이 참조에 이 점을 선택해요.
그러면 이 면이 점까지 옵셋 되겠죠? 확인. 평면 일 번을 스케치 해서 원을 그립니다. 빨간색 원점부터 위쪽으로 일치하는 곳까지. 원점에 잘 찍으시고 여기 끝에가 일치 들어가 있으면 되거든요. 완전 정의 안 돼 있으면 둘 중에 뭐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이 원을 기준으로 나선형 곡선을 만들어 볼게요. 피처의 곡선에 나선형 곡선 눌러서 이 원에서부터 곡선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데 정의 기준을 피치와 회전 또는 다른 것들로 바꿀 수가 있어요. 우리는 피치와 회전 쓸 거고요. 일정 피치는 일정한 피치와 거리, 높이별로 이렇게 쭉 만들어주는 게 밖에서 추가되면서 만들어주는 게 일정 피치고, 가변 피치는 얘가 좀 작게 만들었다가 넓게 만들었다가 피치도 넓게 만들었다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가변 피치로 만들 거고요. 시작 각도 먼저 보시면은 시작 각도가 백삼십오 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애매한 이 백삼십오 도 각도에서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시작 각도를 구십 도로 변경을 해서 이 저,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위치를 바꿔주고, 지금 회전 방향이 선이 이렇게 왔다가 반대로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렇게 쭉 연결돼서 도는 게 아니고, 그래서 회전 방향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그래야 이 선에서부터 쭉 와가지고 바로 연결돼서 스프링이 나가는 형상으로 만들어지겠죠? 이렇게 해놓고 영역 파라미터 보시면은 피치를 이 밀리미터로 줄게요. 처음에는. 그리고 지름은 육 점 오 주고, 두 번째도 피치 이 밀리미터 하고 네 바퀴 돌 거예요. 지름은 육 점 오로 똑같이, 그러니까 원의 지름은 육 점 오로 똑같이 하고 이 피치 간격을 이 밀리미터로 네 바퀴 돌렸습니다. 세 번째는 피치 일 점 이오로 한 바퀴 돌릴 거예요. 네 바퀴 돌고 추가로 한 바퀴는 피치를 일 점 이오로 줄 거고요. 지름은 사 점 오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다섯 바퀴째부터는 길이, 크기가 좀 줄어들겠죠? 네 번째는 피치 일 점 이오에 칠 점 오, 회전은 칠 점 오로 하고 지름은 사 점 오로.
이렇게 해서 네 바퀴는 육 점 오짜리, 나머지는 사 점 오짜리 원을 만들었어요. 되셨나요? 네. 확인 버튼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서 이제 어디 만들 거냐면 이렇게 휘어있는 부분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게 한 번에 안 만들어져 가지고 곡선 두 개를 연, 이용해서 얘네들 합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랑 이렇게 생긴 거 합쳐갖고 이렇게 꺾인 형상을 만들어 줄 거예요. 정면에다가 스케치 하겠습니다. 정면에 스케치 해서 원을 하나 그리고요. 원점에서부터 지름이 사 점 오인 정면에서 지름 사 점 오짜리를 원점에서부터 그리고 반절을 나눠줍니다. 수직하게. 그 요소 잘라내기로 반절은 잘라줄게요. 가운데 선은 보조선으로 바꿔주시고, 우리가 필요한 건 이 반원의 호만 필요해요. 되셨나요? 사 점 오 넣어줬고 스케치 종료 해서 이렇게 반원 하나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우측면에다가 그림 그릴게요. 우측면에 스케치 해서 이 먼 곳에다가 먼저 그림을 그려놓고 맞추겠습니다. 중심선 먼저 그리시고요. 이렇게 수직하게 중심선 그리고 일반 선으로 대각선 호로 바꿔서, 호로 바꾸는 거는 선 클릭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바깥으로 뺐다가 다시 점으로 돌아오면은 호로 바뀌어요. 또 호로 바꿔서 이렇게 반절 놓고 탄젠트하게 클릭. 되셨나요? 중심선과 호 그렸고요. 이 중심선 포함해서 대각선 두 개 선택해서 얘는 대칭 구속 줄게요. 그리고 치수로 위에 R값이 일 점 칠오고요. 여기 끝에 오른쪽 끝점에서부터 중심까지 값이 일 점 이오예요. 여기가 일 점 이오. 그리고 반대쪽은 일 점 칠오.
대각선과 대각선의 각도 값이 십오 도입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위치 맞춰줄 건데 이 점이랑 오른쪽 끝점이랑 선, 이 스프링의 선 선택 해서 관통을 주면 이렇게 딱 맞아지면서 완전 정리가 되면 됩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이제 U자 만들고 디귿자 만들었으니까 합쳐볼게요. 스케치 종료하시고 스케치 종료하시고 피처의 곡선에 투명 곡선, 피처의 곡선에 투명 곡선, 그리고 스케치 스케치 선택해서 첫 번째 그린 스케치랑 두 번째 그린 스케치랑 선택을 하면은 이 커브가 이 라인 따라서 이렇게 합쳐집니다. 확인. 이렇게 바뀌어요. 보셨어요? 방금 투명 곡선 했고요. 피처의 곡선에 투명 곡선 눌러서 이 곡, 스케치랑 이 스케치랑 선택하면 합쳐져서 이런 곡선이 나옵니다. 됐고, 지금 곡선이 나선 곡선과 투명 곡선과 아까 그린 쓰리디 스케치로 다 따로 나눠져 있어요. 이거를 하나의 스케치로 합치고 싶다. 하나의 라인으로 이제 합치려고 합니다. 그때는 복합 곡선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곡선의 복합 곡선 눌러서 합칠 요소로 쓰리디 스케치랑 나선형 곡선이랑 투명 곡선 선택해서 확인. 그러니까 세 개 있는 뭐 보이는 거 다 선택하시면 되고요. 확인 눌러보면 복합 곡선에서 이제 하나의 요소로 합쳐져요. 되셨나요? 이 상태에서 sweep 한번 만들어 볼게요. Sweep 항상 만들 때 프로파일이 동그라미라면은 굳이 sweep 단면 그리지 않고 지름만 넣어서 작업할 수 있거든요. 피처 탭에서 Sweep Boss Base 눌러서 원형 프로파일을 누르고 지름값을 일 밀리미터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어, 지름, 원형 프로파일로 선택하면은 그 단면 스케치 그리는 항목이 없어져요. 그냥 알아서 동그라미 만들어주기 때문에. 경로로 아까 만든 복합곡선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보시면 이렇게 스프링 형상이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선과 선 만나는 부분마다 끊어져 있잖아요. 여기도 끊어져 있고, 이 상태에서 평가의 얼룩줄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얼룩줄 해서 확인 눌러보시면 이렇게 만나는 지점마다 선이 딱 연결이 안 되고 딱딱 끊어져 있어요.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좀 끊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냥 이렇게 만들어져도 상관없으면 그냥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우리는 이 선이 있으면 안 된다, 좀 부드럽게 연결돼야 되고 끊어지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아까 썼던 맞춤 자유곡선을 쓰시면 됩니다. Sweep feature 지워주시고요. 맞춤 자유곡선 쓸 건데 아까 썼던 맞춤 자유곡선은 스케치가 평면에 그려져 있어가지고 투디 스케치에서 맞춤 자유곡선을 썼는데, 지금은 어느 방향이 정해져 있지 않고 쓰리디처럼 이렇게 세 방향 다 모양이 있어요. 그러면은 쓰리디 스케치에서 맞춤 자유곡선을 만들면 됩니다. 쓰리디 스케치 작성, 도구에 자유곡선 도구에 맞춤 자유곡선 아, 하기 전에 X 누르시고요. 이 요소를 스케치 요소로 일단 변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복합곡선 선택해서 요소 변환, 요소 변환을 해서 스케치 요소로 바꾸신 다음에 맞춤 자유곡선 들어가겠습니다. 도구에 자유곡선 도구에 맞춤 자유곡선, 폐쇄 자유곡선 끄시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모든 요소를 다 선택해주세요. 공차는 영 점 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하면 하나로 연결된 선이 만들어지고요. 이 상태에서 Sweep Boss Base 원형 프로파일 지름 일 밀리미터 경로로 쓰리디 스케치 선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 눌러보시면 아까처럼 끊어지는 그 선 없이 하나로 연결된 스프링을 만들 수가 있고요. 아까 얼룩줄 다시 보면 여기 끊어졌던 부분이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잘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얘를 대칭 복사해서 만들어 볼게요. 대칭 기준으로 이면 선택하시고 이면 대칭 복사 body로 body 선택 그래서 확인 눌러보면 우리가 완성본에서 봤던 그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파일 열어보겠습니다. 팔 장에 레슨 팔의 exercise 가보시면 쓰리디 스케치 앵글이라고 파트 있어요. 쓰리디 스케치를 하는데 너무 허공에서 이렇게 그리려면은 구석 잡기가 힘들거나 모양 만들기가 좀 어려워서 어, 기준이 될 평면을 미리 만들어 놓고 그 면에다가 스케치 하듯이 쓰리디 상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파일 다 여셨나요? 면부터 만들고 시작을 할게요. 여기 우측면 선택하시고요. 참조 형상의 기준면 선택해서 이쪽 왼쪽에 있는 중심선을 선택하면 각도를 만들면서 각도를 넣으면서 새로운 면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십오 도 줄 거고요. 오프셋 뒤집기 해서 그 바깥쪽으로 누울 수 있게 면이 바꿔줄게요. 그래서 확인 누르고 이번에는 프론트 평면 선택하시고 참조 형상의 기준면 눌러서 이번엔 여기 뒤쪽 라인 선택, 각도는 육십 도 주고 확인 누릅니다.
이렇게 면을 미리 만들어 놓고 작업 시작해 볼게요. 십오 도요. 십오 도인데 안쪽 말고 뒤로 눕는 십오 도. 네. 그러면 쓰리디 스케치 누르겠습니다. 스케치 탭에 쓰리디 스케치 눌러서 일반선 원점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원점 선택하시고 여기 이 중심선의 끝까지 클릭 하고 이렇게 대각 이렇게 올라가는 선은 평면 일 번 각도에 맞춰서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컨트롤 버튼 누르고 평면 일 번을 선택하면은 이 평면이 활성되면서 이 면상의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수직하게 클릭, 옆으로 클릭, 수평하게 하고 이에스씨 잠깐 눌러주세요. 이 가로선의 끝점은 평면 이 번까지 닿을 수 있게 만들 거예요. 그럼 어제 했었던 스케치 선의 끝점 선택하시고 평면 이 번 컨트롤 누르고 같이 선택해서 평면상 구속을 주면 이 점은 이 평면까지 닿도록 구속이 됩니다. 되셨어요? 어, 왜 다 면부터 못 만드셨지? 처음부터 다시 할까요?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파일 열면 이렇게 top 평면 하나 만들어지고 top 평면에 중심선이 이렇게 그려진 상태로 나와 있어요. 이걸 하는 이유는 쓰리디 스케치를 그릴 때 얘가 너무 허공에 쓰리디 상에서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제어가 좀 힘들어서 미리 기준 면을 잡아놓고 그 면 위에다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잡는 거고요. 면부터 먼저 만들게요. 참조 형상의 기준 면 선택하시고 우측면 선택하고 선 선택, 중심선 선택 하고 여기 앵글 각도 아이콘 누르면 각도를 줄 수 있는데 십오 도로 설정할 거고요. 오프셋 집기 눌러서 바깥쪽으로 누울 수 있게 바꿔줄 거예요. 되셨어요? 선 요거, 요거. 우측면 옆에, 옆에 면 선택하고 이 분홍색 선 선택 같이 하면 돼요. 확인 누르시고 이번엔 정면 선택, 정면 선택하고 참조 형상의 기준면 제이 참조로 분홍색 라인 선, 그 여기 뒤쪽 선 선택하고 앵글 아이콘 누르고 육십 도 되셨나요? 네. 확인 누르고 이 면 모서리 쪽에 마우스 갖다 대시면 이동 마크 떠요. 십자, 십자로 위로 조금 올려줄게요. 이동 마크 떴을 때 위로 좀 올려주세요. 그리고 쓰리디 스케치 시작하겠습니다. 스케치 탭 눌러서 쓰리디 스케치를 눌러주시고요. 선 그릴 거라서 선 명령 키시고 원점에서부터 이 선 따라서 이 선의 끝까지 찍어주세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선은 평면 일 번 상에 그릴 거예요. 컨트롤 버튼 누른 상태로 평면 일 번은 그냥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평면 일 번이 활성이 되면서 이 평면 위에 그림이 그려지게 돼요. 수직하게 선 하나 그리고 수평하게 하나 또 그립니다. 수평하게. 그리고 이에스씨 눌러서 명령 잠깐 꺼주시고요. 수평한 선의 끝점 선택하시고 컨트롤 버튼 누르고 평면 이 번 선택 하면은 이 끝점이 평면 이 번까지 닿도록 평면상 구속을 줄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위로 조금 올려서 크기 좀 키워주시고, 그 다음에 연결되는 선들은 이제 이 평, 평면 이 번 위에다 그릴 거예요. 평면 이 번을 더블 클릭하시면 평면 이 번이 활성되면서 새로 작성되는 거는 이 평면 이 번 위에서 그려지게 됩니다. 선 선택하시고 끝점 선택, 그래서 수평, 그리고 이 밑에 그려졌던 보조선 끝까지, 보조선 점까지 내려주세요. 그리고 보조선의 중간점까지 또 연결해서 선을 그려줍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선 명령 종료해 주시고, 이 선은 수평해야 되고요. 얘는 수직해야 돼요. 수직 안 들어갔을 거니까 선 선택해서 수직 구속을 줍니다. 그리고 빈, 빈 공간, 그래픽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면이 활성되어 있던 상태를 비활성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새로운 면을 또 하나 잡아가지고 작업을 할 건데, 이 쓰리디 스케치 상에서 면 추가하는 방법은 요거 누르시면 돼요. 평면, 평면 눌러서 이 선과 마지막으로 그린 선과 그 끝점을 선택하면 선에 수직하고 점에 닿아 있는 면을 하나 만들어주게 됩니다. 확인.
누르면 그 면이 활성되어 있는 상태가 되고요. 이 상태에서 선 눌러서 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대각선으로. 그리고 이 선 선택해서 평면 이 번이랑 같이 선택. 그래서 직각 구속을 줍니다. 방금 그린 선과 평면 이 번이 직각. 하고 빈 공간 클릭해서 명령 나가주시고요. 이제 치수 줄게요. 진행형 치수로 여기가 백이고 이 마지막에 그린 선은 백이십오예요. 이 선이 백이고 여기가 백이십오고 모든 모서리에 다 삼십 밀리미터 필렛이 들어가야 돼서 필렛 아이콘 누르시고 필렛 할 요소를 이렇게 전체 드래그 하면 모든 모서리 찾아서 넣어주거든요. 삼십오 필렛 명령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하고 필렛 넣고 삼십 밀리미터로 확인. 필렛 누르시고요. 각 삼십으로 주시고 전체 드래그해서 되셨어요? 네, 확인. 그리고 스케치 종료해 주시고 피처 탭 가서 Sweep Boss Base 눌러서 원형 프로파일로 직경을 이십 밀리미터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이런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